네, 문법 시간이죠. 저번에 가정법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인 틀을 잡고, 기본적인 형태들? 그런 것들로 학습을 했는데, 사실 이해가 안 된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심화적인 부분을 설명하지 않았고, 뭔가 깊은 의미적인 차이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네, 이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아마 듣고 나면은 이제 I wish 가정법이랑 as if 가정법은 완벽하게 정리를 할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이해가 될 테니까 이번 강의 잘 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이제 I wish 가정법이라고 해서 I wish에 I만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첫 번째로 I라는 주어에 she나 he 같은 you도 you는 쓴 경우는 크게 보진 못했지만 문법에 어긋나는 표현은 아니고요. 우선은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she나 he를 주어로 사용할 때는 wishes를 사용해야 하는 거고 이거는 뭐 기본적인 내용으로 잡아주는 거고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가 같은 내용인데 제가 이제 네 가지 뭐 이런 경우를 비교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하겠다라고 공지를 했었는데 네, 그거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예문으로 제가 살펴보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I wish that you were kind. 자, 위에 문장이랑 I wish that you were kind. 여기서 다른 부분은 wish랑 wished 이 두 가지만 지금 다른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느냐 봤을 때 일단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That you were kind, that you are kind. 근데 wish랑 wished만 다른 차이를 가지고 있다. 이 두 가지 문장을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바라보느냐라고 봤을 때 일단 were 여기에 있는 시제를 앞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이제 제가 정리를 하는 부분을 이렇게 뒀는데 과거 같은 경우에는 같은 시제라고 생각해주고요. 과거 완료는 앞선 시제라고 정리를 할게요. 과거 주절의 시제를 기준으로 과거는 같은 시제, 과거 완료는 앞의 시제, 앞선 시제라고 정리를 하면 제가 이걸 얘기를 하는 게 무슨 의미냐면 that절에 있는 과거 동사가 주절에 있는 시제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were이 쓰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딱 봤을 때 이거 자체는 과거지만 주절의 시제랑 똑같은 동일 시제로 해서 얘는 지금 현재에 나타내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얘는 과거 시제니까, 주절이 과거 시제니까 얘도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이제 예문을 제가 들었으니까 예문을 이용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위에 문장 보시면 I wish that you were kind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내가 지금 바라고 있는 게 현재 상황이에요. 내가 희망하고 있는 상황이 현재예요. That you were kind. 너가 착한 게 지금 또 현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지금 착하기를 내가 지금 바라고 있다. 받아들여지죠. You were kind에서 이 were이 쓰인 거는 가정법이니까 티를 내주기 위해서 사용이 된 거고, 시제를 맞출 때는 과거 시제를 사용을 했으면은 이게 현재와 동일한 시제로 취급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네가 지금 착하기를 내가 바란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내가 지금 말을 하고 있는 시점과 동일한 시점으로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밑에 볼게요. I wished. 내가 바란 건 옛날이에요. That you were kind. 네가 착하기를, 그러니까 네가 옛날에 그 과거에 내가 이거를 바랬을 때에 너가 착하기를 바랬다는 거죠. 내가 바란 시점이, 자, 여기 타임 현재예요. 내가 지금 말을 바랬던 시점이 이때예요. 두 번째 밑에 부분 보는 거예요. 자, 내가 지금 현재 상황에 살고 있어요. 근데 내가 어떤 일을 바랬는데 그 바랬던 시점은 과거예요. 근데 그 바랬던 일이 나타나는 이 착하다라는 그 상황이 바랬던 시점과 동일한 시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과거에 착했기를 내가 바란다는 거죠. 네가 과거에 뭐 예를 들어서 뭔가 상상력을 덧붙여서 얘기를 해보면 지금은 내가 얘랑 사이가 완전 멀어졌어. 근데 그때 네가 착해서 나한테 조금만 양보를 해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네가 그때 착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밑에 부분인 거고, 위에는 wish 그 다음에 were. 네가 지금 착하기를 내가 바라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직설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I wish 가정법은 I'm sorry로 바꿔줍니다. 이거는 제가 앞부분에 설명을 굳이 안 했어요. 직설법은 되게 크게 문법에서 사용하진 않아요. 딱히 쓸 일이 없죠. 굳이 내가 가정법이라는 가정 상황을 나타냈는데 현실을 얘기를 하는 사람은 크게 없으니까. 그런데 이해를 할 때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보도록 할게요. 자, I'm sorry에서 이제 여기 주절이 현재면은 여기도 현재, 과거면은 과거 이렇게 따라와 주는 거고 I'm sorry that you 지금 여기가 현재잖아요, 직설. 그럼 현실에서 너가 지금 착하다는 거야, 안 착하다는 거야? Are not kind가 되겠죠. 제가 앞에서도 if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바꿀 때도 지금 이게 가짜기 때문에 이 현실과, 아니, 그러니까 가정의 상황과 정반대가 현실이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were이 이제 현실로 돌아오면 are not이 되는 거죠. 현재, 현재. 밑에 볼게요. I was sorry that you. 지금 이게 과거인 상태로 동일한 상태인 거니까 were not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제 과거 완료를 살펴볼게요. 자, I wish that you had been there. 내가 지금 바라기를 네가 거기에 갔었기를 바래. 지금 바라는 시점보다 한 시점 앞선 상황을 바라고 있는 거예요. 현재 시제에서. 그러면 지금 현재가 바라고 있는 시점이에요. 근데 그 위의 상황은 과거에 머물러 있다는 거죠. 네가 거기 갔어야 했는데 라고 지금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 직설법으로 바꿔볼게요. I'm sorry that you 어떻게 될까요? Were not there. 네가 거기에 없었어서 나 되게 지금 유감이야. 네가 과거에 거기에 못 갔어서, 없었어서 나 지금 되게 유감이야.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밑에랑 비교해서 볼게요. I wish that you had been there. 내가 바랬던 건 옛날이야. 근데 내가 바랬던 건 과거예요. 근데 네가 거기에 있었던 그 상황은 바랬던 그 시점보다 더 앞선 시점이라, 더 과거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바랬던 거는 옛날인데, 과거인데 네가 거기에 있었다는 그 시점은 과거보다 더 먼 과거, 과거 완료, 대과거 시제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I was sorry that you had not been there. 과거 완료 시제를 써주는 거죠. 이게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과거 시제는 과거 동사, 제가 말하는 과거 시제를 말하는 거는 이 that절 안에 있는 시제가 과거면 주절의 시제를 맞춰서 똑같은 동일 시점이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주절과 종속절이 동일 시점이구나. 과거 시제가 쓰이면. 근데 만약에 종속절에 과거 완료 시제가 쓰이면 주절과 종속절이 주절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일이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제가 직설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직설법을 사용했는데 직설법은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둬야 할 건 이 가정법의 시제들. 내가 바랬던 게 어느 시점이고 그 일이 일어난 게 어느 시점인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정법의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I wish 이어서 as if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